네, 안녕하세요. 잘될거야 리얼들입니다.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네, 오늘 비 온다 그래가지고 뚜벅이로 또 오래간만에 출근했고요. 현재 시간 이제 다섯 시 넘었습니다. 네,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우산도 들고 네, <laughs> 출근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안전운전, 비 올 때는 안전운전이죠. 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십일 분. 여기는 호평동입니다. 네, 호평 아이파크 앞이고요. 어, 저 여기서 평내 호평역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거는 금방 왔습니다. 십오 분? 신호가 없으니까 금방 왔죠. 네. 뱅이터널로 해서 금방 왔습니다. 휴먼시아 아파트입니다. 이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평내 호평역입니다. 네, 저기 앞에 명륜 진사갈비에서 어, 중흥에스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이만 원이어가지고요. 중흥에스면은 바로 여기 왼쪽 아파트라 어, 열차 시간도 남고 그래서 잡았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어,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일 분. 여기는 이천 부발읍 무촌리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천 터미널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거 고객분이 이거 커피를 뽑아주셨는데 다 녹았네요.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아. 와, 비가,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근처에 콜은 없고요. 오늘은 네, 하이닉스 쪽에서도 콜이 별로 없대요. 시 외곽 쪽에서 지금 콜이 모전리, 백삼면 모전리 쪽에서 콜이 떠 있는데, 어, 버스가 다니니까 부발역이나 이천 터미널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주 양벌동 가는 거 잡았는데요. 어, 광주 양벌동 가는 거 잡았는데 이천 으라차차 풍천 장어에서 가는 건데 여기 이백이십 번이 오면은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육 분 남았는데 고객분이 뭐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 콜이 안 빠져가지고 계속 올라가가지고 우선 뭐 버스 타고 간다고는 말씀드렸고, 네, 최대한 빨리 간다고 했는데, 네, <laughs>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백이십 번 타고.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 여기는 양벌동 쌍용 아파트 앞입니다. 네, 여기서 좀 대기해보고 없으면 경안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광주 시내로. 네. 어, 오다가 이천을 경유해가지고요. 만 원 더 주시나요? 예, 이천. 이천은 비가 많이 오는데 여기는 비가 좀 그쳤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육 분. 여기는 논현동, 논현동이 아니고요. <laughs> 논현동이라는데 여기, 예, 교보사거리 근처 반포동입니다. 어, 저 여기, 아, 여기 교보사거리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은 교보사거리네요. 네, 콜이 별로 없습니다. 좋은 거 한번 이제 장거리 콜이 아니고 이제 직방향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진미식당이 이십사 시간 간판은 그대로인데 이십사 시간 안 하, 안 하네요. 네, 안 한 지 꽤 됐습니다. 아쉽네요. 배가 조금 고픈데 뚜벅이 하니까 강남도 오고, 어, 저는 여기서 이제 주말이니까 여기 영동시장에서 나오는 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직방향 콜 잡아야죠. 참 뚜벅이지. 아니면 투루카가 있는 곳, 투루카가 쓸, 쓸만한, 투루카가 좀 많이 여유롭게 있는 곳으로 가는, 네, 장거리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릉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공릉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구 분. 여기는 공릉동 태강 아파트입니다. 네, 공릉 태강 효성 해링턴 옆이죠. 여기가 이제 과기대 화랑대 사거리 근처고요. 저기 여기 공릉역 쪽으로 가면서, 네, 복귀콜 잡아보고요. 없으면은 공릉 터널로 해가지고 은행 사거리 쪽으로 해서 걸어 들어가도 되니까. 와, 근데 단가가 비가 많이 오니까 다시 비가 많이 오거든요. 단가가 좋네. 단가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양주 가는 거에. 이야, 웬일이래.
와, 인간적으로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오, 야, 신발은 다 젖고 양말은 푹신푹신해졌습니다. 네. 찝찝 꾹꾹 크록스 크록스. 예, 아, 으, 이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우산 안으로 지금 카메라에 지금 빗물이 튀기고 있습니다. 카메라 끄겠습니다. 으, 아, 오줌 마려. 아. 네, 이십 분 전에 떴던 콜들이 아직도 안 빠지고 있고요. 저는 여기 집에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지금 뭐, 어우, 대단하다. 지금, 와, 그냥 아예 포기하고 그 킥보드 타고 집에 가시는 분도 계시네요. 이거 일반인들인데. 와, 여기 또 집 근처 오니까 멀리 가기가 또 그러네요. 내일 또 비가 안 온다 그래가지고 내일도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일 일요일인데 조금이라도 타야죠. 아, 비가 많이 오니까 콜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하나도. 계속 쌓여 있고 오천 원, 만 원 올려줘도 콜이 안 빠지네요. 아, 기사님들도 콜을 안 잡고 계시네요. 아, 또 비가 그쳤습니다. 네, 비가 그쳤고 지금 망우리 가고 의정부 호원동 가는 거, 네, 가능동 가는 것도 그냥 순삭이고요. 뚜벅이 되니까 <laughs> 일찍 들어가야죠. 내일, 네. 내일이 또 있으니까. 아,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 감사합니다.
Good.